어, 징그러.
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? 너는 몰라. 후반에 갈수록 고마 때리라.
죄송해요.
나는 상관없다. <laughs> 먼저 아니, 대세부터 하세요.
아, 왜 먼저 하세요. 아니, 왜 그러십니까? 먼저 대세님께서.
<laughs> 예, 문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국민 배우를 지향하는 배우 김광규입니다. 반갑고요. 오늘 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트랩에서 산장 주인 마스터 윤 역할을 맡은 윤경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선배님한테도 반말하는.
아, 아, 내가 무조건 불리한 거네. 그냥 야자 타임이구나.
아,
잘 부탁합니다. 아, 잘 부탁해.
뭐 방송이니까 그럼 그렇게 할게.
아, 음, 네. 아, 그래, 아메리칸식으로. Hi, hi 경호.
아, 좀 미안하다. 뭐, 어, <laughs> 트랩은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앵커 강우현이 갑자기 어떤 음모에 휘말리게 되면서 원인도 모를 그 음모의 원인을 찾아서 막 이렇게 파헤쳐가는 과정인데 그 곳곳에 이렇게 덫이 놓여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트랩이라고 아마 제목을 지은 것 같고, 나는 그 중에서 첫 번째 트랩에 해당되는 그런 인물인 것 같아.
음, 그래. 아메리칸으로. 우리는 사냥을 당했습니다.
지금부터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 죽겠지.
내가 지금까지 이런 역할을 맡아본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되게 컸던 것 같아. 첫 느낌은 굉장히 무섭더라고, 솔직히.
나는 네가 더 무서워.
어딜 봐서.
<laughs> 드라마 리딩 하러 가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앞에서 만났어요. 딱 보는 순간 아, 이 역할이다. <laughs> 산장 주인이다. 딱 느낌이 왔어.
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예술 활동인데 이게 혐오랑 공포 때문에 평가절하되었어.
<laughs> 맞아. 나도 보면서 미친놈 같다고 생각을 했어. 굉장히 집착도 심한 인물이고 어떤 면에는 되게 약간 좀 편집증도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인물을 한마디로 딱 압축해서 좀 개걸스러운 인물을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는 그런 욕심에서 한번 해봤던 것 같아.
강우현 앵커시죠? 가서 네 아들이든 와이프든 둘 중에 하나를 구하라고!
이재규 감독이랑 처음 했던 드라마가 패션 세븐틴이라고, 그 드라마에서도 장반장이었어요.
충성, 피해자가 이 사람이야?
그때 했던 역할보다 굉장히 더 중요한 역할로 저를 불러주셔서 일단 감사한 마음으로 아주 즐겁게 받아들였죠. 음. 아, 미안해. 음, 내가 서울말 잘 못하잖니. 미치겠다. 어, <laughs> 전했던 형사들은 잔잔하게 해서 끝나는데, 아, 이번 장반장 반전이 있습니다. 너 이게 강우현이 당한 사건이라 이러는 거야? 옛날 그 일 때문에? 끝까지 놓치지 말고 봐줘라. 아, 그건 스포기 때문에 말할 수 없어. 굉장히 비밀을 쥐고 있어. 근데 좀 아쉽지만 뭐 막판에 대본이 조금 수정돼서 <laughs> 조금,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든 굉장히 큰 비밀을 쥐고 있고 마지막에 반전도 있다. 채널 고정해라.
있다.
어색하지만 계속 반말로 하고 있다. <laughs> 어, 야, 이게, 이게 쉽지가 않네.
한 가지 좀 힘들었던 거는 이제 상황상 바지를 벗고 이제 약간 속옷 차림으로 이렇게 촬영을 계속 진행했어야 되는데 그 이제 추위보다 그 민망함이 좀 많이 밀려오더라고. <laughs>
나는 뭐 사실 차라리 두들기는 게. <laughs> 아, 근데 그런 게 좀 부러워. 서진이가 이렇게 뭐 아무 생각 없이 대본도 열심히 안 보는 것 같은데 확 대본에 이렇게 훅 들어올 때 아주 멋있어.
이렇게 바로 또 그 다음 작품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반가웠고, 내가 오히려 좀 죄송했지. 그때 좀 몸무게가 지금보다 더 많이 <laughs> 나갈 때였어가지고 같이 뒹굴다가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기 위해서 내가 위에서 좀 도와줘야 되는데 못 일어나는 거야 내가. 나부터 일어나려고 자꾸 선배 무릎을 내가 깔고 이렇게 일어났, 이렇게 짚고 일어났더라고. 그래서 선배님 무릎도 좀 다치시고 그랬는데 끝나면 항상 소고기도 사주시고 친데레지 뭐.
음, 뒤에서 네 욕 많이 하더라고. 연기를 너무 미친 듯이 한다고 막.
그랬구나.
<laughs> 에너지를 좀 아껴도 되는데 너무 미친 듯이 한다고. <laughs> 미친놈이라고 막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사장! 사장! 사장이잖아!
그래도 서진 선배님 또 주인공인 작품에 내가 누가 될 수 없으니까 또
어. 아, 그러니까 칭찬인 거지. 너무 열심히 한다고 그러더라고. <laughs> 현장에서 또 동일 형이랑 또 이서진 씨 연기가 조금 색깔이 좀 달라요. 그런 다른 재미를 보는 재미도 있었고 동일 선배가 좀 많이 이끌어줘가지고 많이 배웠어요. 아, 많이 배웠지? 음, 이제 이제 뭐 이제 나의 시대가 오는 거지.
<laughs> 반전이 있다.
아님 말고. <laughs> 경호야 어땠네?
사전 제작이 갖고 있는 그 힘이라고 한다면 더 꼼꼼하게 편집할 수 있는 그런 데 있다고 생각이 들어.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느낌?
아, 긍정적이야, 긍정적이야. 음, 좋아. 아, 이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그 초반에 제작비를 많이 써가지고 간식도 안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, 아쉬웠고.
음. 저 초반이라 좀 있었는데 간식.
아, 초반에 너는, 너는 몰라. 후반에 갈수록 난리 났었지.
죄송해요. <laughs>
아, 일단 뭐 씨이오한테는 좋은 피디인지 몰라도 스태프들한테는 조금 불편한 피디님이 되신 것 같은데 나는 상관없다. <laughs> 그 장반장은 약간 사실 말씀드릴 수가 없다. <laughs> 절대, 절대 내가 절대 까먹은 게 아니다.
말씀드릴 수가 없다.
<laughs> 내가 말하는 순간 결론을 알게 되기 때문에 얘기하면 안 되잖아.
안 되죠.
그럼
반전이 있다라는 생각을 너무 안고 가면은 자꾸 저게 또 함정 아닐까 저것도 함정일까 자꾸 너무 힘들게 볼 것 같은데, 있는 현상을 재밌게 보고 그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계속 그 뒤를 추론해 가면서 이 정도로 이렇게 보면은 재밌게 볼 것 같아요.
경호가 나오는 이 친구의 그 인격이 변하는 그 타이밍도 놓치면 안 되는 장면 중에 하나라고 봐.
아니 애초부터 혼자 왔는데 저런다니까요. 마음 같아서 그냥 죽여버리고 싶은데.
그 경호가 바뀌는 그 과정이 경호만 할 수 있는 역할인 거야.
자꾸 이렇게 과찬을 해.
나는 니 덕을 볼 날이 있을 거라 생각한다. <laughs>
인물들마다 전부 다 무언가 얽혀있는 사연이 있고 그런 게 있, 있듯이 우리 광규 선배님도 그 안에서 어떤 또 속 내막을 갖고서는 여기에 지금 계속 이렇게 이 상황 속에 있는지 그런 걸 놓치지 말아야 될 거예요. 이번에 또 새로운 역할 연기 변신하셨으니까 그걸 놓치지 마라.
음, 좋아. 음, 음. 이런 질문 식상해.
난 처음이라
이런 질문. 아, 그래? 아. <laughs> 그래.
신선해.
아유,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 아, 이제 익숙해졌네. 아, 저거 아버지 뭐 하시노? 긴장 좀 풀고.
초등학교 육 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옆집 사는 형이 연극영화과, 중앙대 연극영화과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냥 자기가 하는 공연을 보러 오라고 해서 처음 학교에서 하는 공연을 보러 갔을 때 그때 그 무대에서 내가 너무 전율을 받았던 것 같아. 근데 기억에 남은 게 그리고 나왔을 적에 거기 염정아 선배님이 소품 스텝으로 그 참여를 했던 거야. 이미 유명한 상태여가지고 막 설레면서 사인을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 그리고 나서 완벽한 타인에서 이 선배님을 만난 거지.
어.
심지어 나보다 동생 역할로. 그때 참 많은 감회가 새롭더라고.
아.
그래서 선배님한테 그 얘기를 막 감격스럽게 얘기했더니 한마디 하시더라고.
뭐라고?
어, 징그러워. <laughs> 너랑 나랑 나이 차이가 그렇게 나는 거야?
어.
이러면서. 난 뭐 아무리 생각해도 도깨비 때가 제일 많이들 기억해 주시는 것 같아.
문을 열어라! 김신 장군이시다!
도깨비는 정말 도깨비처럼 왔던 것 같아. 예전에 오씨엔에서 기억이라는 드라마를 하게 됐던 인연으로 그때 조감독을 했던 분이 도깨비 팀에 들어갔는데 그 배우 하나가 빈 거야. 급하게 찾느라고 연락이 다이렉트로 왔지. 상황상 할 수도 없는데 겨우 그걸 맞춰서 가까스로 찍었는데 이게 이렇게 잘 될 줄 정말 몰랐어.
나는 뭐 아버지 뭐 하시는 친구지. 영화 친구 오디션을 한 일 년 가까이 준비해가지고 정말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. 아버지 뭐 하시노? 아버지 뭐 하시노? 이렇게. <laughs> 야, 길 가면서도 아버지 뭐 하시노? 야, 야, 야 아버지 뭐 하시노? 아, 아니 아니 아버지 뭐 하시노? 뭐 이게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고, 오디션 현장에서 무술하는 학교 동생을 데려갔어요. 오디션 현장에서 때렸지 진짜로. 아버지 뭐 하시노? 때렸더니 저 위에서 심사위원을 보시던 곽 감독님께서 고마 때리라! 합격이다! 고마 때리라! 진짜. 예. 예, 그랬던 기억이 나네.
어... 영화로 만들어지기에는 조금 이야기가 긴 반면 드라마로 만들어지기에는 또 짧은 그 사이에 어느 경계에 있는 건데 영화적인 느낌이 나면서 드라마를 볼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으니까 이런 장르물을 좋아하는 매니아들한테는 반가운 영-, 드라마가 됐으면 하는 기대가 있어.
그 결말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결말에 도달할 거니까 채널 고정하고 끝까지 봐야 돼. 보다가 안 보면 헷갈린다. 음.
<laughs> 오씨엔 디지털 스튜디오 문무
오씨엔 디지털 스튜디오 뭅뭅 좋아요. 좋아요.
좋아요.
좋아. 좋아 좋아. 이제는 내 입술에 복싱해 주세요. 예, 예, 예.
오씨엔 디지털 스튜디오 문무.